소설시가 지리지 문제 풀 때 창선감의록 있었잖아. 그치? 그거 이제 정리할 거야. 창선감의록. 그래서 제목을 한번 써봐. 다시 창선감의록. 어, 창자가 드러내다라는 뜻이야. 드러내다. 어? 창선. 그 다음에 감은 뭘까요? 감은 감복한다, 감탄한다, 뭐, 아, 놀란다, 감동한다 이런 얘기. 어? 창선감의록. 자, 이렇게 제목 적고 방금 얘기한 대로 이 선이야, 선. 선은 뭘까요? 선은 선행, 선행, 선한 행동. 선한 행동을 뭐 하는 거야? 창, 창창창 드러낸다. 드러낸다. 그 다음에 자, 의는 뭘까요? 의는 의리. 자, 의리. 의로운 모습 혹은 의리를 자, 보고서 감복한다. 감동한다는 게 감동한다. 감동한다. 그것에 관한 기록이다. 이런 기록이다. 그것에 관한 기록. 이런 얘기야. 정리하면 선행을 드러내고 의리에 감복하는 이야기. 이런 얘기야. 그러면은 선한 사람이 나와 안 나와? 당연히 선한 사람이 나오겠지? 그럼 반대편에 누가 나와? 악한 사람이 나오겠지. 선악의 대립구도가 뚜렷한 작품이에요. 알겠죠? 자, 이 작품은 소설인데 고전소설이고 고전소설 중에서도 가문소설이라고 얘기하는데 큰 틀에서 이제 가정소설이라고 생각하면 돼. 가정소설 이렇게. 조선시대에 가정 내에서 일어날 일이 뭐가 있느냐? 물론 명나라를 배경으로 하고 있어요. 중국 배경이야, 조선 배경이야? 명나라를 중국을 배경으로 하고 있긴 한데 실제로 이제 뭐 이 작품을 창작한 사람은 조선 사람이니까 당시 조선 사회를 생각해 보면은 가정에서 일어날 수 있는 일이 뭐가 있어? 결혼하고 애 낳고 뭐 이런 거 아니야. 근데 결혼을 한 번 하고 끝나는 게 아니라 여러 번 할 수 있잖아. 그래서 이 작품은 자, 일 처와 그 다음에 또 나머지 이, 삼 처, 어? 이, 삼 처, 일 처와 이, 삼 처 사이에 이렇게 갈등 관계를 형성하는 작품이라고 할 수 있어요. 다시 말하면은 이 두 번째 처와 세 번째 처가 이렇게 머리에 도너츠를 얹고 뭘 얹어? 도너츠를 얹고 사망한 이후에 이 사람들이 각각 낳은 자식들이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이를테면은 자, 일 처가 아니라 나중에 들어온 처들, 후처들, 후처들의 소생들, 자식들, 어? 후처들의 소생과 제일 먼저 들어온 처 사이에, 일 처 사이에 갈등. 어, 이렇게. 그 다음에 이 처가 낳은 자식도 있을 거 아니야, 그치? 그래서 얘가 낳은 자식. 그래서 요 자식과 마이너스와 소생들 사이, 플러스 사이에 갈등도 어, 포함되어 있다. 정리하면 제일 먼저 들어온 일 처와 그 다음에 이, 삼 처가 낳은 자식들 사이의 갈등이자 도, 동시에 본래 처인 일 처의 자식과 전, 이, 삼 처의 소생들 사이의 갈등, 뭐 이렇게 이제 정리하면 된다. 처첩 갈등 이런 느낌으로 보시면 돼요. 처첩 갈등 혹은 뭐, 어, 계모와 전처 소생과의 갈등이 이제 이런 게 이제 장화홍련 같은 경우에 나오는데 이제 그런 거하고는 좀 맞지 않고, 아무튼 대략 이런 갈등 관계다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 그 다음에 어, 창선감의록, 감의록의 특징이라고 한다면 방금 얘기했듯이 선한 자들이 있고 반대편에 누가 있다고? 악한 자들. 선악의 대비 구도가 뚜렷하다라는 거랑 특이한 게 있어요. 이 악한 자들이 나중에 뭐해? 개과천선. 끝까지 악한 자로 남지 않고 나중에 후회하고 어? 잘못을 인정하고 뉘우치고 어, 처음에는 대립관계를 형성하지만은 나중에는 화목하게 화목하게 나중에는 살아간다. 이게 이제 특징이야. 알겠지? 악한 자들이 개과천선에 나중에는 둘 사이 화목해져. 이런 얘기. 알겠죠? 그래서 요렇게 정리해 두시고 이제 진짜 중요한 인물 관계도를 그릴 테니까 잘 적어두시기 바랍니다. 인물 관계도. 음, 먼저 이 집안에 저 가정에 가장이 있어. 이름이 뭐야? 화욱이라는 인물. 자, 그래서 써보겠습니다. 뭐라고 쓴다고? 화욱이라고 쓸까? 화욱. 화욱. 성이 화씨야, 화씨. 화씨. 화욱. 그래서 이 병부상서라고 써보시고요. 병부상서라는 높은 벼슬에 올라있는 화욱이라는 남자의 이야기예요. 그래서 이 화욱이라는 남자는 결혼을 하는데 퍼스트 요정 요정 심요정, 이쁜 여자 못생긴 여자 졸라 이쁜 여자들하고 결혼한단 말이야. 그래서 요정 같아. 어? 매우 매우 심하게 요정 같아. 그래서 주는 뭐야? 요정 요정 심요정. 따라해 뭐라고? 요정 요정 심요정하고 결혼하는 거야. 그래서 심씨 부인이 있고요. 심씨 신부인. 자, 그 다음에 요 뒤서부터는 부인을 줄이고 그냥 써버릴게요. 복잡하니까. 신부인이 있고, 그 다음에 이어서 요부인이 있고, 요부인. 그 다음에 뭐라고? 요정, 요정, 심요정 했으니까 마지막은 뭐야? 정부인 이렇게 있단 말이에요. 알겠죠? 어, 심요정이다. 이렇게. 근데 이제 이 신부인이 처음에 나온 아들이 있어요. 이름이 뭐야? 춘. 그래서 춘. 어? 마이너스 인물. 뭐야? 이름부터가 뭐야? 춘. 알겠죠? 화춘. 춘이라는 아들내미를 낳아요. 얘가 이제 큰아들이죠. 가문에서 큰아들인데, 그 다음에 이제 이 요부인이 또 누굴 낳느냐? 누굴 낳느냐? 태강이라는 이름의 태강. 태강이라는 이름이 좀 낯설 수 있어. 그래서 빨간 펜으로 박스 처리 딱 해놔. 보통은 태강으로 나오지 않고 우리 기출문제에는 뭐라고 나오냐면은 빙선이다 라고 나와. 어? 어, 발음 잘해.
원래는 이렇게 나온단 말이에요. 누구야? 빙선이야, 빙선이. 어? 성이 뭐니까? 화씨니까 아빠 성 따라서 화빙선. 알겠지? 화빙선. 화빙선이라는 이름으로 보통은 나오는데 태강이라고 나올 때도 있다. 그럼 누굴 말해? 심요정 가운데 누구? 요부인의 딸내미다 라는 거. 그 다음에 마지막 정부인이 낳은 자식이 있는데 얘는 진국이야. 사람이 뭐라고? 진국이야. 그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당연히 플러스가 되겠죠. 화진이라는 인물은 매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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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러스다. 알겠죠? 정리합니다. 빨간색으로 선악의 구도를 정리하겠습니다. 신부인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그럼 이분들은 전부 뭐야? 플러스 플러스인데 쓰지는 않겠어요. 그 다음에 춘도 뭐야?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마이너스. 태강 플러스. 그 다음에 진도 플러스. 얘네들은 엄청나게 구박을 당하면서도 절대 원망이 없어요. 그래서 심요정과 갈등관계 이렇게 써두시고, 춘과도 갈등관계 이렇게 해두시고, 왜 그렇게 못 잡아먹어서 안달이냐? 왜, 왜 그런 거야? 얘가 장자로서 집안을 물려받아야 되는데 누가 사랑해줘? 화욱이가 사랑해줘야 돼. 아빠가 사랑해줘야 되는데 사랑을 해주질 않아요. 그러면 화욱이 사랑하는 자들은 누군가요? 태강과 진이에요. 알겠죠? 그래서 이렇게 화욱이 태강과 진만 사랑하니까 lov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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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ove를 자, 화욱하고 나머지 태강 진 사이에서만 러브 러브하고 여기는 빠지, 자, 사랑해줘요 안 해줘요? 여기는 사랑해주지 않는다. 졸라 빡치는 거야. 그래서 자신의 자리가 위태하다라고, 위태롭다고 여기는 나머지 무엇을 두고 갈등관계를 갖는 거야? 장자권을 가지고 갈등관계를 갖는 거야. 그래서 한번 이거 써볼까? 장자권이라고 써보세요. 장자권. 장자의 권리를 두고 형성되는 갈등관계다라는 거. 자, 그 다음에 이제 순서가 어떻게 되냐면, 요시 부인은 태강을 낳고 얼마 되지 않아서 일찍 죽어요. 그래서 태강이 어린 나이에 죽어버려요. 도너츠를 머리에 얹어주시고요. 그리고 나서 정부인이 죽는데 뭐로 죽어? 병으로 죽는다. 신기한 게 이제 어, 착한 여자가 병이 걸리면은 어, 그 남편도 병이 걸리나 봐. 그래서 화욱의 병도 동시에 도지는데, 남편과 아내가 동시에 병을 얻었는데 먼저 누가 죽어? 어? 정부인이 먼저 죽는 거야. 그 다음에 삼 일 후에 죽어요. 자, 그래서 도너츠 얹고 여기도 도너츠 얹는데 병으로, 병으로 같은 병 걸렸는데 화욱은 며칠 뒤에 죽는다고? 삼 일 후에 죽는다. 삼 일 후에 죽는다. 이렇게 디테일하게 써두세요. 됐어요? 음.
자, 그리고 나서 이 진은 열심히 공부해가지고 장원급제합니다. 장원급제. 장원급제한 후에 자, 한림이라는 벼슬 얻어요. 그래서 글 속에서 한림이라는 호칭이 나온다. 그럼 누구예요? 진이야, 춘이야? 진이 한림이다. 알겠죠? 네. 자, 그래서 이제 이거 이제 시기 질투한 누가? 형인? 동생인? 형인 춘이가 형인 춘이가 동생을 시기 질투하겠지. 그래서 이제 뭐야? 모함을 하여 유배를 나중에 보내게 되는데 그 얘기는 조금 이따 다시 정리할 거야. 알겠지? 자, 어, 남녀관계가 이제 중요한데 여기에 먼저 이렇게 표시를 딱 해도 형하고 아우하고 다 이제 아내를 맞이한다. 자, 아내들 이름을 쭉 정리할 거야. 자, 임소저가 먼저 들어옵니다. 임소저라고 써볼게요. 임소저. 지금 하고 있는 거 뭐지? 인물관계도 and 갈등관계 정리. 임소저는 플러스일까요? 마이너스일까요? 마이너스하고 결혼했으니까 마이너스 아닌가 싶지만은 마이너스가 아니야. 플러스야. 희한하지? 그래서 이거는 별표 해주시고 기억하란 말이에요. 어? 임소저는 춘의 아내다. 어? 와이프다. 그러니까 마이너스 인물의 와이프니까 마이너스겠지? 라고 착각하면 돼, 안 돼? 안 돼. 그건 착각이야. 그래서 플러스라고 기억해야 되고. 별표에도. 그 다음에 두 번째, 진의 아내가 있는데 윤소저하고 그다음에 남소저가 있어요. 그래서 먼저 윤소저를 써볼게요. 윤소저. 여기서 질문. 소저가 뭐야? 선우야, 소저가 뭐야? 소저. 소저. 여자, 여자. 여자를 어? 가리킬 때 쓰는 호칭이야. 보통은 이제 결혼 안 한 아가씨를 가리킬 때 소저라고 하는 건데 결혼하고 나서도 뭐 어린 부인이면 어, 소저란 말을 붙여요. 어, 노파가 다 돼가지고 쭈그렁 할머니가 되는데 소저란 말을 붙이면 그것 좀 웃기지. 근데 신혼에 있다거나 아직 젊다 그러면은 뭐야? 소저란 말을 붙여. 어, 유부녀한테도. 아무튼 윤소저가 있고요. 자, 당연히 윤소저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고요. 그 다음에 남소저라는 인물도 있어요. 그래서 남소저라고 써볼게요. 남소저. 남소저라고 써보시고요. 둘의 차이가 약간의 차이가 있어. 둘 다 플러스는 플러스인데 여기는 적극 소극, 소극적인 인물 윤소저. 알겠죠? 여기는 뭐야? 적극적인 인물 남소저. 왜 이렇게 소극 적극으로 나왔을까요? 누구에 대한 태도를 중심으로? 여기 나와 있는 음, 춘이랑 심에 대한 태도에서 격렬하게 저항하는 느낌이 누구야? 윤소저야, 남소저야? 남소저다 이 말이야. 이름도 써놔. 남소저 대신에 남소저 대신에 자 <clears throat> 여기 보면은 채봉이라는 말이 나옵니다. 태봉이 아니라 채봉.
남채봉이라는 말이 나오면은 누구라고 알아먹어야 돼? 아, 진, 화진의 어? 아내이구나 라고 알아먹어야 돼. 센 여자야 아니면 약한 여자야? 센 여자예요. 걸 크러쉬의 대명사 남소저. 알겠죠? 걸 크러쉬. 졸라 이제 센 언니. 센 언니는 남소저. 그 다음에 이제 순종적이고, 어? 그치? 아주 섬세하고 유약한 여자는 이제 윤소저. 알겠죠? 어, 이렇게 이제 알아두시면 되는 거야. 누구에 대한 태도에서 또 이게 극명해지냐면 임소저 말고 그 뒤에 첩으로 들어오는 여자가 있어요. 누구의 첩? 춘의 첩으로 들어오는 여자가 있어요. 조씨 부인. 써볼게요. 조씨 부인. 여러분 성에서도 알 수 있다시피 조씨 부인, 조씨 부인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어감상 마이너스. 알겠죠? 뭐 같다? 지읒 같다. 이렇게 기억하면 돼요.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아, 지읒에 동그라미 하시고 마이너스 인물이다. 이렇게. 왜? 범한 장평, 범한 장평에서 범한이라고 하는 또라이 같은 건달 녀석하고 짝짓기에 몰입하고 있었는데 어, 불륜인 거죠, 불륜. 그래서 이 범한이라고 하는 이를테면은 남친이 있음에도 불구하고 춘하고 어? 짝짝꿍해서 이 집안에 들어온 첩입니다, 첩. 알겠죠? 그래서 여기다가 자, 러브 러브 표시를 해주시고요. 이건 마이너스 러브죠. 마이너스 러브. 어. 일단 범한이라는 남자가 있음에도 춘의 첩으로 들어온 마이너스 인물 지읒 같은 조씨. 알겠죠? 이거 기억해야 돼. 그 다음에 범한이라는 인물 말고도 장평이라는 인물도 있는데 이 새끼들도 전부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자, 마이너스 마이너스 다 마이너스 표시해 주시고요. 기억할 수 있겠냐? 어. 자, 또 태강이라고 하는 사람은 누구의 딸내미? 요씨 정씨? 요씨의 딸내미 태강은 아, 빙선이라고도 불리는데 이 빙선은 또 짝이 있습니다. 그래서 러브 러브. 자, 짝이 누구냐 했더니 유생, 남생, 유남생, no, 유생. 유생은요, 유생은 자, 유성양이라고 하는 full name을 갖고 있어요. Full name이 뭐라고? 유성양이야. 어. 그래서 성냥 성냥 그 선생이 아니고요. 자, 그래서 요렇게 한자도 이름도 이렇게 쓰는 성스러울 성자야 이를테면 어? 야, 이래도. 그래서 유성양, 성스러울 성자가 들어갔으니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오, 플러스. 이름값 하네, 플러스. 그래서 나중에 진하고 되게 막역한 사이가 됩니다. 요렇게 둘이, 오, 둘이 사랑한다는 얘기는 아니에요. 오, 사랑은 누구랑? 태강이랑 하는 거야. 이 러브. 잠깐 잠깐. 이 하트 표시. 자, 이거 둘 사이 하트 아니야. 둘 사이 하트 아니야. 음, 이태원 이거 아니야. 음, 여기 자, 그 분위기 아니라는 거. 이쪽이야, 러브는. 알겠지? 이쪽은 남자 대 남자의 그런 우정 같은 거라고 생각하시면 돼요. 알겠죠? 음, 플러스 인물이다.
뭐 빠진 것들 있나, 인물 관계도에서 빠진 거 있나? 특별히 빠진 건 없고요. 주된 갈등 이유가 뭐라고요? 장자권을 사이에 둔, 그쵸? 본처와 자식 한편으로 하고 마이너스 플러스 마이너스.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 부인 숫자를 딱 써. 헷갈리면은 일 번 부인, 이 번 부인, 삼 번 부인 이렇게 이, 삼 처 및 소생들, 자식들 사이의 갈등이었다 라는 거였어요. 알겠죠? 자, 그 다음에 마지막으로 하나 더 정리해야 되는 게 누구냐면은 이제 화옥과 반대편에 갈등을 빚는 인물이 있다라고 하는 게 있어요. 자, 써보겠습니다. 자, 화옥과 반대편에 있는 간신이 있어요. 이거 써보세요. 간신. 그러니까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이 간신은 마이너스가 되겠죠. 음. 자, 마이너스 써볼게요. 마이너스. 썼냐? 그래서 마이너스라고 붙여보시고 이름은 엄숭입니다. 엄숭, 엄숭. 자, 의리라고는 뭐야? 엄숭, 엄숭. 의리라고는 엄숭. 알겠죠? 자, 충성스러운 마음이라고는 엄숭. 알겠죠? 있어 없어? 엄숭. 알겠죠? 플러스 마이너스 마이너스 엄숭 마이너스. 됐죠? 그러면 이 갈등은 어떤 갈등이냐? 충신과 간신 사이의 갈등이다. 그래서 집안 내에서의 갈등이야, 정치적인 갈등이야? <clears throat> 정치적인 갈등이다 라는 거. 기왕에 갈등 관계 노란색으로 적었으니까 여기도 노란색으로 바꿔볼게. 니네는 알아서 고쳐. 화이트가 있지 않니? 자, 그래서 정치적이라고 생각해요. 정치적 갈등 관계 엄숭. 자, 의리라고는 있어 없어? 엄숭. 알겠죠? 충신이 아니야? 간신. <clears throat> 충성심 있어 없어? 엄숭. 자, 기억해 두시고 요렇게 인물 관계도를 정리했어요. 그 다음에 이제 <clears throat> 우리가 <clears throat> 기억해야 될 게 뭐냐면은 주된 갈등 관계 이유가 두 가지가 나왔어. 안 보고 얘기해봐. 첫 번째는 뭐라고? 무엇을 사이에 두고? 장자권. 두 번째는 뭐야? 정치적. 두 가지 기억하는 거야. 장자권, 정치적. 따라해 시작. 장자권, 정치적. 이렇게 기억하는 거야. 자, and 이번에는 전체적으로 이렇게 장편 소설이기 때문에 잡다한 얘기들이 많이 나와요. 약간 군, 군담 소설적 어, 내용이 이제 나와. 가서 치고받고 하는 싸움 얘기가 나온단 말이에요. 누가? 화진이. 알겠죠? 첫 출발은, 첫 출발은 춘이. 좋은 놈이 나쁜 놈이야? 춘은 나쁜 놈. 나쁜 놈이 진. 좋은 놈이 나쁜 놈이야? 진국이야, 진국이야. 기억하라고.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진국인 우리 진을 모함합니다. 모함이라고 써보시고, 모함해서 진이를 어디로 보내? 유배지로 보낸다. 유배지. 자, 진을 유배를 보냅니다. 조정에다가 꼰질러가지고 이 새끼가 어? 나쁜 짓을 했다. 어, 불량배들하고 어울렸다. 이렇게 모함을 해서 유배지로 보내는 거야. 유배지는 항상 좋은 거야, 나쁜 거야? 착한 사람이 가면 좋은 곳이에요. 알겠죠? 왜?
귀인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귀인이. 귀인이 기다리고 있는 거야. 그래서 유배지에 갔더니 어? <clears throat> 이 사람이 유배지에 갔더니 플러스 인물이 몰래 이렇게 싹 숨어 있다가 서프라이즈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누구 앞에? 진 앞에. 어떻게 나타나? 까꿍 하고 나타나는 거예요. 아, 이름이 뭐야? 꽈꽁. 알겠죠? 자, 아까 간신배 이름이 뭐라고 그랬지? 충석이라고 하니 일도 엄숭. 누구? 엄숭. 간신. 어? 그럼 유배지에서 서프라이즈. 어? 진이를 기다리고 있다가 바위 뒤에 숨었다가 확 나오는 거 뭐야? 까꿍. 알겠지? 플러스야 마이너스야? 플러스. 귀인이야 귀인. 꽈꽁. 발음을 해. 선우 뭐라고? 발음을 하고 꽈꽁. 아니 내가 발음을 자꾸 시킨 이유가 있어. 니네 소설 읽을 때 시간 걸려 안 걸려? 졸로 걸리지? 아껴야 될 거 아니야. 소설에서 아껴야 독서에서 하나라도 더 풀지. 그래 안 그래? 독서도 아무리 잘해봤자 의미가 없어. 소설에서 맨날 지치되는데 시간 단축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곽공이 나오는 순간 와 착한 사람 알아보란 말이야. 시간 단축되게. 알았어. 곽공. 이 새끼가 누구냐 했더니 도사야. 우와 이름도 도사야. 그래서 두 가지를 가르쳐줘. 몇 가지? 두 가지. 어? 도사니까 도사의 기술. 두 글자야 뭐야? 도사의 기술. 뭐야? 도술. 그 다음에 전쟁에 관한 전략서. 뭐야 두 글자? 병서. 어? 도술과 병서를 차례대로 전수를 해주는 거야. 누구한테? 당연히 진한테 전수를 해주는 거야. 그럼 진은 글을 공부해가지고 장원급제한 시기야. 어? 글을 써가지고 지금부터 이제 무엇도 쓰는 거야. 한 손엔 붓을 들고 다른 손엔 칼을 들었어. 소드. 알겠어? 그래서 이제 얘가 칼을 써야 할 순간이 와야 되겠지? 이야기가 되려면 칼 쓸 순간이 와야 돼. 어? 그래서 이제 누가 나와? 남해에 해적들이 등장한단 말이야. 어. 이제 뭐 주인공한테 당하기 위해서 등장하는 것들이지. 자, 그래서 자, 남해에 갔더니 해적이 있습니다. 해적이 뭐냐 했더니 이름이 뭐야? 이름이 뭐야? 읽어봐. 이름이 뭐야? 오, 서씨야. 아, 나를 왜 봐? 우리 가문 사람 아니야. 중국 사람이야. 명나라야. 서 뭐야? 산, 해. 강산에야, 서산해야? 서산해. 강산에 노래 알아? 나고요. 알아? 강산에 알아 몰라? 두만강 푸른 물이 알아 몰라요? 어? 알아요 몰라요? 강산에 알아요? 어, 내 노래 듣기 싫은 거잖아요, 그쵸? <laughs> 내가 이거 작년에 그 수능 응원가를 불렀단 말이야. 기타를 치면서. 알아요 몰라요? 그 영상을 꼭 보란 말이야. 거기 보면 강산의 노래가 나와요. 뭐라고? 후회하지 않는다면.
깨끗이 잊어버려. 나온단 말이야. 영상 꼭 봐. 알았어? 자, 강산에야 서산에야? 서산에야. 서산에. 이 새끼는 좋은 놈이야 나쁜 놈이야? 써있잖아. 해적이야 해적. 이 새끼는 마이너스 해적이라고. 알았어? 지문 속에 서산해가 나왔어. 그럼 좋은 놈이 나쁜 놈이야? 나쁜 놈이야. 해적이거든. 어? 그러면 해적은 왜 등장했어? 곽공한테 배운 도술과 병사를 졸라 써먹으려고 등장한 거야. 알았어? 이 새끼는 어떻게 될까요? 패배하겠죠. 소탕이라고. 소탕. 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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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소탕. 어? 없애버려. 쓸어버려. 어? 그러면은 얘가 지금 무슨 벼슬이 있는 상태 없는 상태야? 유비 왔으니까 벼슬이 없는 상태지. 그냥 흰옷 입고 가가지고 저는 아무 벼슬이 없습니다. 그러면서 느닷없이 도술을 쫙! 쫙! 알겠죠? 도술을 쫙! 알겠죠? 왜? 노래 부르니까 영 내키질 않아? 어? 비도 오고 기분도 그렇고 그래서 해본 거야. 어? 우울해지지 말자고. 알았어? 자, 남해에서 이제 한 건 했으니까 조정에서 알아줄 거 아니야. 어? 이 새끼가 유배 보냈더니 어, 공을 세우네? 그래서 이제 뭐야? 어, 너 그 남쪽에 해적 쓸었으니까 이번에는 남쪽에 오랑캐들 한번 정벌해봐. 그래서 정벌하라 남쪽을. 두 글자로 뭐야? 뭐 배정남이야? 어? 배정남이야? 배정남이냐고. Why not? Why not? 배정남이야? Why not? 막 바지 올리고 막 Why not? 배정남이야? 어, 정남이. 정남이 사람 이름 아니야. 정남 대원수라는 벼슬을 얻어요. 벼슬을. 알겠어요? 어, 남해에서 한 건하고 정남 대원수가 되었다. 근데 등극. 완전히 얘는 이제 뭐야? 확 유배에서 이제 벗어난 거지. 이제 벼슬, 큰 벼슬을 얻은 거야. 그래서 이제 어, 오랑캐 무리들 다 소탕하고 돌아와서, 자, 정남대원수가 됐으니까 이거 지금 이름을 알아야 돼. 이름의 뜻을 알아야 돼. 이름의 뜻을. 이게 뭐야 이거? 정벌한다. 이 말. 정벌한다. 어디를? 남쪽을. 누가 있는데? 오랑캐, 랑캐, 랑캐, 오랑캐, 랑캐, 오 랑캐. 그러니까 무슨 시인이잖아. 릴케, 랑캐, 어? 오랑캐. 이 새끼 좋은 놈들이야 나쁜 놈들이야? 나쁜 놈들 다 소탕해버리는 거야. 그래서 다 정벌해버렸어. 그러고 났더니 어? 벼슬을 더 큰 걸 줘. 대박. 어? 진국공이 된 거야. 진국공. 느낌이 좀 좋지 않아? 어? 공이 됐잖아 공이. 어? 진국공. 그래서 진국병, 진국공이 되어서 두둥 이제 고향으로 금의환향하는 거야. 알겠지? 고향에 오게 된다. 높은 벼슬을 얻고 고향에 온 다음에 아까 내가 얘기했지. 마이너스에 해당하는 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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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춘. 자, 이 새끼 끝까지 나쁜 놈이야. 나중에 개과천선해. 개과천선한단 말이야. 자, 그래서 얘네가 다시 고향에서 합체, 화목하게 사는 거야. 자, 얘 중간에 뭐 한다고? 지 어머니랑 같이 뭐라고? 개과천선. 적어봐. 개과천선. 개과천선 한단 말이야. 마이너스였던 게 플러스로. 그래서 가족끼리 오붓하게 잘 살았더라. 화목하게 살았더라. 이런 얘기예요.
그 전에 이제 어, 진희를 모함해서 유배를 보낼 때 사실은 부인 이름 뭐였지? 진희의 부인 두 사람 누구였어? 소극적인 여자 누구?
윤소저.
윤소저. 적극적인 여자 누구? 남소저, 남채봉.
남소저.
그치? 그 중에 이제 윤소저 어, 쫓아냈단 말이야. 이거 여기였을까? 쫓아내. 그러니까 자기 남편을 모함해서 유배를 보낸 상태에 집안에 남아있으면은 엄청나게 괴롭힘을 당하겠잖아. 그치? 도망간 게 아니야. 쫓아낸 거야. 알겠죠? 남편은 유배 보내, 자신은 쫓겨나. 알겠죠? 근데 이제 이 윤씨도 다시 어, 정처 없이 헤매다가 집으로 돌아옵니다. 알겠죠? 그래서 다 한데 모여서 화목한 가정을 이루고 살았더라. 이런 해피엔딩 구조를 갖고 있는 창선 감의록입니다. 이해되죠? 네, 오늘 비 오는 아침. 자, 의로움에 감동하는, 감복하는 창선, 창선, 참선이야, 창선이야? 창선 감의록. 선생님 강의에 감동하는 뭐야? 강의 감의록. 어? 꺼져? 알았어. 끌 테니까. 알았어. 다음 수업 우리 준비하란 말이야. 고생했어요. 자, 필기는 다 된 거지?